베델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 반년이 다 지나갔어요. 칠월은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는 여름방학이 다가오고 있어요. 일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학교 다니느라 고생했을 텐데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선생님이 짚어주고 넘어갈 게 있는데, 학교에서, 학교에서나 줌 수업할 때 책상 앞에서 우리 친구들이 보내는 시간이 많을 텐데요. 책을 본다거나 스마트폰을 한다거나 책상 앞에서 바르지 못한 자세로 일상생활을 한다 보면, 어, 목에 변형이 올 수 있어요. 우리 목은 정상적인 C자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데 일자의 목이 되거나 목이 거북목처럼 앞으로 쭉 빠지게 되면서 목에 변형이 오게 될 수 있어요. 이런 목은 두통이나 또 어깨의 통증으로 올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척추가 휘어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바르지 못한 자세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어, 되찾을 수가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말로만이 아닌 허리와 목을 인간 본연의 자세로 잡아줄 수 있는 책상 앞에서 간단히, 어, 동작할 수 있는 일반적인 스트레칭과는 좀 다르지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선생님이 한번, 어, 스트레칭 동작 알려드려 볼게요. 어, 선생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목과 그리고 허리, 이 척추까지 바로 세워줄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책상 앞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이라고 말씀드렸듯이 앞에, 어, 책상이 있고 뒤에 의자가 있어요. 의자가 있지만 의자를 살짝 뒤로 빼주신 상태에서 다시 이 상태에서 뒤에 무릎이 있다고 생각하고 앉아주는 거예요. 대신에 발목이 그리고 무릎 쪽이 허벅지가 닿을 수 있도록 딱 잡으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숨을 들여 마시고 후 하면서 뒤로 의자가 있어요. 빈 의자가 있듯이 앉아주시고, 우리 보면, 어, 발가락 끝도 엄지발가락이 그리고 새끼발가락 끝에 여기 보면 뼈들이 잡혀지는 부분이 발바닥 뼈 그리고 발 뒤꿈치 뼈가 삼각형 모양이 닿는다 생각하고 발가락을 다 모두 다 들어주세요. 열 발가락을 들고 무게중심이 삼분의 이 지점이 뒤로 가게끔 하신 상태에서 그리고 발끝, 무릎, 그리고 가슴과 턱선이 일직선이 되-, 내려가도록 하셔야 돼요. 그리고 무릎은 발끝을 넘기지 않고 뒤로 더, 미-, 뒤로 밀려나게끔 하신 상태에서 팔을 크게 뻗고 그리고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보면 권총깍지가 만들어져야 돼요. 지금 권총깍지가 만들어지고 우리 뒤에 날개뼈가 견갑골이라고 하는데 그 견갑골을 잡아당기면서 아래로 쭉 잡아당기시고 흉곽이라고 해서 가슴뼈를 조금 조여주셔야 돼요. 조, 조여주신 상태에서 뒤로 밀어주시고 턱은 사십오 도 각도로 먼 산을 바라본다 생각하시면서 살짝 들어주세요. 그리고 가슴을 조금 더 앞으로 밀고 어깨는 올라가지 않고 천천히 내려줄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앞에 부분 보여드릴게요. 괄약근의 여기 밑에 하복부 쪽으로 힘을 꽉 잡은 상태에서 팔을 위로 크게 올리세요. 올린 상태에서 골반의 힘이 꽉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흔들리면 안 돼요. 올린 상태에서 꽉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옆구리가 완전히 스트레칭 되도록 올려주시고 다시 한번 왼쪽도 천천히 쭉 뻗은 상태에서 올려주시고 뒤로 크게 팔을 벌려서 어깨까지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세 번 정도. 이렇게 하루에 어, 다섯 세트 정도나 점차점차 늘려나가면서 운동을 하시면 목은 C자, 허리도 C자 형태로 인간 본연의 자세로 바른 자세를 만들 수 있으실 거예요. 또 한번 꼭 영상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자, 그럼 선생님의 기도로 오늘 공과 시작해 볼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거룩한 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베델 초등부 친구들 하나하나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며 악한 일을 하려 할 때는 꺼리낌을 주시고 선한 일을 할 때는 설렘을 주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끝나는 시간까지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선생님과 같이 공부할 유월 넷째 주 공과 제목은 과학과 신앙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본문 말씀 일단 같이 보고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이에요. 친구들 다 찾으셨나요? 그럼 선생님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올바르고 참됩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은 모두 진실합니다. 주님은 정의롭고 공평한 것을 좋아하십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여호와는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입김으로 하늘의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주님은 바닷물을 모아 항아리에 담으시고 깊은 바닷물을 창고에 넣으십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여 그분을 존경합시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세상이 생겨났고 주님께서 명령하시니 세상이 나타났습니다. 아멘! 자신이 알고 있는 과학자를 소개해 보세요 라는 질문이에요. 어, 선생님은 하나님을 믿는 과학자 아이작 뉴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과학, 특히 물리를 공부할 때 힘의 단위로서 뉴턴이라는 단위를 쓰는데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공부하게 될 텐데 또 알지 못한 친구들도 뉴턴의 사과 이야기를 한 번 정도는 들어봤거나 앞으로 듣게 될 거예요. 뉴턴은 이러한 물리, 수, 물리학, 수학, 수학에서 많은 활동을, 활동도, 어, 활동 말고도 그중 하나가 하나님을 믿는 신학자였다는 점이 오늘 한번 짚어드리고 싶은 내용인데요. 사실 뉴턴은 수학 물리학보다 오히려 신학에 관하여 문서를 더 많이 남겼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어느 제자가 하나님은 없다라고 주장을 하자 하나님에 대해서 불경하게 말하지 말게, 나는 하나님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다네 하며 무신론을 부정했다는 일화가 있어요. 어, 이렇게 과학자들이 밝혀낸 과학의 원리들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우리 친구들이 하지 않는다면 어, 우리 뉴턴의 명언 중에서 천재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이룰 수 없다는 뜻이 없다는 말이 있는데, 물론 타고난 천재도 있지만 그런 사람도 노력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우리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 친구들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성취했을 때 또 본인에 대한 자존감도 또 믿음도 더 많이 올라갈 거라는 걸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Listen. 암호를 풀어 단어를 완성한 뒤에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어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그림의 어, 모양과 일치하는 자음과 모음을 찾아서 조합해서 단어를 완성하는 건데요. 어, 보면은 선생님이 보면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보면 어, 첫 번째 예시에서 보면 예시를 한번 옆에 잘 살펴본 다음에 앞에 문장에서 어, 지금 선생님 거 말고 우리 친구들 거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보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식으로 이렇게 첫 앞에 부분, 중간, 끝부분이 있어요. 그럼 앞에 그가 다음에 자음과 모음을 합쳐야 되는데 이 중에서 보면 어, 예시에서 네모칸에 들어가는 것을 찾아야 돼요. 자음에서. 그러면 여기 보면 미음에, 미음에서 미음이 정확하게 떨어지는 미음에 들어가고, 그리고 두 번째 보면 별표가 색칠되지 않는 별표에 대해서 찾는 건데요. 옆에 부분이 디귿자 모양에서 찾는 거기 때문에 요 아가 될 거예요. 아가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요 지금 보면 디귿자의 반대 디귿자를 찾으시면 되는데 보면은 마, 미, 리을이 들어가는데 보면 요 디귿자의 반대 여기 보면은 리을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자음과 모음을 잘 확인해 보고 여기 보면 앞부분에 제가 말이라고 찾았어요. 그럼 뒷부분도 똑같이 친구들이 찾아보면 말씀이 완성하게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앞부분은 말씀이라고 지금 예시에 찾아서 알려드렸는데 나머지 밑에 있는 부분들은 친구들이 요 모양을 잘 살펴본 다음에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선생님이 알려줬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 chant 한번 영상 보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작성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구 절.
편 구 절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견고히 섰도다. 시편 삼십삼 편 구 절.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다음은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고 의미를 익혀볼게요. 오늘 배워볼 한자는 견고라는 단어예요. 굳을견, 굳을고. 견고란 굳고 단단하다는 뜻이고 혹은 흔들림 없이 확실하다는 뜻이에요. 견고란 뜻 다들 기억해 두세요. 스텝 원. 어, 다음은 큐 카드 질문에 답해보세요 라는 건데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큐 카드 문제를 내볼게요. 한번 잘 맞춰보세요. 첫 번째 문제. 오늘 말씀의 본문은 어디인가요? 아주 쉽죠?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이번엔 오엑스 문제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참되어요? 라는 질문이에요. 맞으면 O, 틀리면 X예요. 마지막 질문. 하나님께서 세상을 무엇으로 창조하셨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선생님이 오늘 본문 내용과 선생님과 같이, 어, 공과를 찍고 나면 선생님 다 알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시는 친구들은 선생님께 카톡으로 문자의 정답을 보내주세요. 스텝 투. 친구와 짝을 지어 질문에 답을 적고 발표해 보세요라는 질문인데요. 어, 본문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찬양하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어, 보면은 우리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해요라고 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저는 선생님은 생각하고 있거든요. 친구들도 이 내용을 잘 생각하고 질문의 답을 적고 한번 가족들끼리나 친구들끼리 발표해 보세요. Execute. 아래는 자연을 연구함으로 하나님에 대해 깨달은 과학자들의 고-, 고백이에요. 이들의 고백을, 어, 읽고 난 뒤에 왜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왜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어, 갈릴레오 갈릴레이, 하나님의 솜씨는 하나님이 주신 자, 자연이라고 이라는 책을 통해 배운다. 자연이라는 책을 통해 배운다. 그리고, 어, 아이작 뉴턴에 대해서 얘기 나와 있는데요. 가장 최고의 과학은 성경이다. 역시 어디에서도 성경만큼 믿을 만한 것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왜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라는 질문에 선생님은 세계 과학자들을 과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놀라운 지혜를 발견하고 찬양을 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답고 질서 있는 자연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느끼고 깨닫는 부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에 기도문, 기도문의 빈칸을 채워보세요.
여기 보면은 하나님, 나도 아름다운 자연 안에서 하나님의 신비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땡땡과 땡땡을 찬양하길 원해요. 보면 땡땡은 우리 지혜가 들어가고 또 다른 뒤에 땡땡은 능력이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선생님이 쭉 읽어볼게요. 하나님, 나도 아름다운 자연 안에서 하나님의 신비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찬양하기 원해요. 선생님의 기도로 오늘의 공과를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공과를 통해 알아가고 배우며 배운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고 찬양하는 우리 베델 초등부 친구들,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편 삼십삼 편 구 절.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견고히 섰도다. 시편 삼십삼 편 구 절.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가 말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